십오 년간 헌신적으로 살림을 꾸려온 아내를 배신하고 젊은 여자에게 빠진 남편, 그리고 그 남편이 맞이한 처참한 결말까지 정말 마지막까지 예측할 수 없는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이런 흥미진진한 스토리가 좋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평범한 수요일 저녁이었습니다. 지영은 늘 그렇듯 민수의 퇴근을 기다리며 저녁상을 차리고 있었죠. 결혼한 지 십오 년 매일 반복되는 일상이었지만 지영에게는 소중한 시간들이었습니다. 민수가 대기업 부장으로 올라선 것도, 강남의 아파트를 장만한 것도, 그리고 지금의 넉넉한 생활이 가능한 것도 모두 지영의 꼼꼼한 살림살이와 탁월한 재테크 실력 덕분이었거든요. 지영은 결혼 초부터 남편의 월급을 받자마자 일정 부분을 떼어내 투자했습니다. 부동산에 눈을 일찍 뜬 덕분에 서초구 오피스텔 두 채를 장만했고 주식 투자로도 상당한 수익을 거뒀죠. 물론 명의는 모두 민수로 해뒀습니다. 남편을 믿었고 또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여보, 들어왔어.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와 함께 민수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하지만 평소와는 뭔가 달랐죠. 목소리에 묘한 경직감이 느껴졌거든요. 지영은 앞치마를 벗으며 현관으로 나갔습니다. 일찍 왔네요. 저녁 준비 다 됐어요. 지영아, 잠깐 앉자. 민수의 표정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평소라면 씻고 와서 밥부터 먹자고 할 텐데 오늘은 거실 소파에 앉으라고 하네요. 지영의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좋지 않은 일이 생긴 걸까요? 무슨 일이에요? 회사에서 무슨 일 있었어요? 민수는 한참을 입을 다물고 있다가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 이혼하자. 그 한마디에 지영의 세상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귀를 의심했죠. 분명히 잘못 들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뭐라고요? 지금 뭐라고 하신 거예요? 나 사랑하는 사람 생겼어. 너랑은 이제 끝내자. 민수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십오 년 동안 함께한 아내에게 던지는 말치고는 너무나 차갑고 건조했죠. 지영은 마치 머리를 둔기로 얻어맞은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지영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민수의 입에서 나온 말들이 현실인지 꿈인지 구분이 안 됐거든요. 십오 년이라는 세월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느낌이었죠. 그, 그게 무슨 소리예요? 갑자기 왜 그런 말을? 갑자기가 아니야. 나도 한참 생각해봤어. 민수는 지영의 눈을 똑바로 보지 못했습니다. 시선을 이리저리 피하면서도 준비해온 말들을 쏟아냈죠. 그 사람은 나를 이해해줘. 내가 힘들 때 옆에서 위로해주고 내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줘. 너는, 너는 항상 돈 이야기만 하잖아. 집안일, 살림 이야기만. 지영의 가슴이 서늘해졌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지, 이 가정을 위해 얼마나 많은 것들을 포기했는지 민수는 전혀 모르고 있었던 거죠. 여보, 제가 언제 돈 이야기만 했나요? 우리 집 살림을 누가 꾸려왔는데요? 지금 이 아파트도 오피스텔들도 모두 제가. 그건 다 내 돈으로 한 거잖아. 내가 벌어온 돈으로. 민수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지영은 깜짝 놀랐죠. 결혼 후 처음 보는 민수의 모습이었거든요. 당신 월급만으로 어떻게 이 모든 걸 할 수 있었겠어요? 제가 아끼고 모아서 밤낮으로 부동산 공부하고 주식 차트 들여다보면서 어쨌든 명의는 다 내 거야. 법적으로도 내 재산이고. 그 순간 지영의 등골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민수의 말투에서 계산적인 냉정함이 느껴졌거든요. 이미 오래전부터 계획하고 있었던 일인 것 같았죠. 그래서 언제부터였어요? 그 여자와는 언제부터 만난 거예요? 그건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우리가 이제 끝이라는 거야. 민수는 소파에서 일어나더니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곧이어 캐리어를 끌고 나왔죠. 이미 짐을 싸둔 상태였습니다. 이미 변호사도 만나봤어. 이혼 절차 밟을 거야. 지영은 그제야 상황의 심각성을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충동적인 결정이 아니었죠. 민수는 이미 모든 것을 준비해뒀던 겁니다. 민수가 문을 나서고 나서야 지영은 비로소 현실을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거실에 혼자 남겨진 채로 아직도 따뜻한 저녁상을 바라보며 멍하니 앉아 있었죠. 방금 전까지만 해도 평범한 일상이었는데 이제는 모든 것이 달라져 버렸습니다. 며칠 후 민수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차가운 문자 메시지였죠. 변호사 통해서 이혼 서류 보낼 거야. 빨리 처리하자. 위자료 같은 건 기대하지 마. 너도 알다시피 재산은 다 내 명의니까. 지영의 손이 떨렸습니다. 십오 년 동안 함께 쌓아온 모든 것을 한순간에 부인하는 말이었거든요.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 메시지였습니다. 그리고 이 집도 내가 살 거야. 서린이랑 새 출발할 거거든. 너는 다른 데 알아봐. 서린이라는 이름까지 당당하게 말하는 민수를 보며 지영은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상간녀와 함께 자신들이 살던 집에서 새 출발을 한다니 어떻게 이런 뻔뻔한 말을 할 수 있는 걸까요? 지영은 즉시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갔습니다. 김 변호사는 중년의 여성으로 이혼 전문 변호사였죠. 남편분 명의로 된 재산이 많다고 하셨는데 실질적으로 부인께서 관리하고 투자하신 게 맞나요? 네, 맞습니다. 모든 투자 결정을 제가 했고 관련 서류도 제가 다 보관하고 있어요. 지영은 집에서 가져온 두꺼운 파일을 책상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십오 년간 모아둔 모든 거래 내역과 투자 기록들이었죠. 이렇게 세심하게 기록을 남겨두신 게 다행입니다. 명의만 남편분 것이지 실질적인 재산 형성 과정에서 부인께서 기여한 부분을 충분히 입증할 수 있겠어요. 김 변호사의 말에 지영은 처음으로 희망을 품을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믿고 맡겨둔 것들이 모두 물거품이 되는 건 아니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하지만 쉬운 싸움은 아닐 거예요. 상대방도 변호사를 선임했을 테니까 철저히 준비해야 합니다. 그날 밤 지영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절망보다 분노가 더 컸죠. 십오 년간 자신을 바보로 만든 민수에게 정당한 대가를 치르게 하고 싶었습니다.
지영은 다음 날부터 본격적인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김 변호사의 조언에 따라 민수와의 모든 재산 형성 과정을 시간순으로 정리하기 시작했죠. 결혼 초부터 지금까지 모든 통장 거래 내역, 부동산 매매 계약서, 주식 거래 확인서까지 샅샅이 뒤져가며 증거를 수집했습니다. 작업을 하면서 지영은 새삼 자신이 얼마나 대단한 일을 해냈는지 깨달았습니다. 민수의 초봉 삼천만 원으로 시작해서 지금의 십억 원대 자산을 만들어낸 건 순전히 자신의 능력이었거든요. 매달 생활비를 빼고 남은 돈을 어떻게 굴릴지, 어느 지역에 투자할지, 언제 매도할지 모든 결정을 내린 사람은 지영이었습니다. 한편 민수는 서린과의 새로운 생활에 들뜬 모습이었습니다. 회사 동료들에게 자랑스럽게 소개하고 다녔고 비싼 레스토랑에서 데이트하며 돈을 물쓰듯 썼죠. 서린 역시 민수의 재력에 만족하며 이미 결혼 준비를 하고 있다는 소문이 들렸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민수가 서린에게 쏟아붓는 돈이 예상보다 훨씬 많았거든요. 명품백, 보석, 해외여행까지 서린의 요구는 끝이 없었고 민수는 그 모든 걸 들어주려고 했습니다. 오빠, 이번엔 유럽 여행 가고 싶어요. 파리에서 쇼핑도 하고 싶고. 그래, 그래. 우리 서린이 하고 싶은 건 다 해줄게. 민수는 서린의 말에 흐뭇해하며 또다시 카드를 건넸습니다. 하지만 통장 잔고는 빠르게 줄어들고 있었죠. 월급만으로는 서린의 소비를 감당할 수 없었거든요. 급한 마음에 민수는 부동산 담보대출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오피스텔 두 채를 담보로 몇억 원을 빌려낸 거죠. 하지만 그마저도 서린의 손에서 순식간에 사라져버렸습니다. 오빠, 제가 친구랑 사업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투자해 주실 수 있어요? 사업? 무슨 사업인데? 온라인 쇼핑몰이에요. 요즘 대박 난다고 하던데 오빠 돈으로 시작하면 금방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민수는 의심 없이 서린에게 또 큰 돈을 건넸습니다.
사랑에 눈이 멀어 제대로 된 사업 계획서도 보지 않고 말이죠. 그러는 사이 지영은 차근차근 법적 대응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재산분할 조정 신청서를 제출했고 민수 측 변호사와 첫 번째 협상 테이블에 앉게 됐죠. 법원 조정실은 생각보다 작고 차분한 공간이었습니다. 지영은 김 변호사와 함께 한쪽에 앉았고 건너편에는 민수와 그의 변호사가 자리를 잡았죠. 민수는 지영과 눈을 마주치려 하지 않았습니다. 죄책감 때문인지 아니면 그저 귀찮아서인지 알 수 없었어요. 재산 분할에 대해 논의해 보겠습니다. 조정위원이 차분한 목소리로 말문을 열었습니다. 민수 측 변호사가 먼저 입을 열었죠. 저희 의뢰인 명의로 된 모든 재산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 분할 대상이 아니라고 봅니다. 부인 측에서 직접적인 소득 활동을 하지 않았으니까요. 지영은 순간 화가 치밀어 올랐지만 참았습니다. 이미 예상했던 주장이었거든요. 김 변호사가 침착하게 대응했습니다. 증거 자료를 살펴보시죠. 김 변호사는 두꺼운 파일을 열어 보였습니다. 십오 년간의 모든 거래 내역이 시간순으로 정리되어 있었죠. 결혼 초기 남편 월급 삼천만 원으로 시작해서 현재 십억 원대 자산이 된 과정을 보시면 모든 투자 결정과 관리가 부인에 의해 이뤄졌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료를 살펴보던 조정위원의 표정이 점점 진지해졌습니다. 지영이 작성한 투자일지, 부동산 매매 계약서의 서명, 증권사와 주고받은 이메일들까지 모든 것이 명확했거든요. 이 아파트 매입 계약서를 보면 계약자는 남편이지만 실제 계약 과정에서의 모든 협상과 결정은 부인이 주도했다는 게 증명됩니다. 부동산 중개사의 증언서도 있습니다. 민수의 얼굴이 점점 굳어졌습니다. 자신이 몰랐던 부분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지영이 얼마나 치밀하게 모든 걸 기록해뒀는지 처음 알았죠. 그리고 이 주식 투자 기록을 보시면 김 변호사는 계속해서 증거들을 제시했습니다. 매일 새벽 다섯 시부터 주식시장을 분석한 지영의 노트, 해외 부동산 투자 세미나 참석 증명서, 심지어 투자 관련 자격증까지 모든 것이 지영의 이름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명의만 남편 것일 뿐 실질적인 재산 형성 과정에서 부인의 기여도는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조정위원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증거가 너무나 명확했거든요. 남편 측에서 반박할 내용이 있으십니까? 민수 측 변호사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준비해온 논리가 모두 무너져버린 거죠. 민수는 창밖을 바라보며 침묵을 지켰습니다. 그때 지영의 휴대폰에 문자가 왔습니다. 발신자는 혜성이었죠. 누나, 긴급한 일이 생겼어요. 연락 주세요. 조정을 마치고 나온 지영은 혜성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혜성은 지영이 오 년 전 마지막 여유 자금 오천만 원을 투자해준 스타트업 창업자였죠. 당시만 해도 작은 사무실에서 직원 다섯 명으로 시작한 회사였는데 지금은 코스닥에 상장된 유망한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누나, 지금 어디세요? 중요한 얘기가 있어요. 조정 끝나고 나오는 길이야. 무슨 일인데? 직접 만나서 얘기 드릴게요. 카페로 오실 수 있어요? 한 시간 후 강남의 한 조용한 카페에서 만난 혜성의 표정은 심각했습니다. 평소 밝고 활기찬 모습과는 사뭇 달랐죠. 누나, 남편분이 우리 회사에 투자 문의를 해왔어요. 지영은 깜짝 놀랐습니다. 민수가 혜성의 회사에 투자하겠다고 했다는 얘기였거든요. 근데 이상한 게 누나 이름은 전혀 언급 안 하시더라고요. 마치 자기가 원래 투자자인 것처럼 말씀하시면서. 지영의 가슴이 서늘해졌습니다. 민수가 자신의 투자 실적까지 가로채려 하고 있었던 거죠. 더 놀라운 건 함께 온 여자분이 투자금 관리를 자기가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서린이라고 하던데. 혜성의 말에 지영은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서린이 민수의 돈을 조금씩 빼돌리고 있었던 거죠. 사업이라는 명목으로요. 그런데 정말 충격적인 건 따로 있어요. 혜성은 잠시 말을 멈췄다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그 서린이라는 분, 사실 이미 결혼한 사람이에요. 남편이 따로 있다고 들었어요. 지영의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민수가 모든 걸 버리고 선택한 여자가 이미 유부녀였다는 얘기였거든요.
확실한 정보예요? 네, 제가 아는 사람을 통해 확인했어요. 남편은 사업가인데 서린 씨가 외도하고 있다는 걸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날 밤 지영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분노와 허탈감이 동시에 밀려왔거든요. 민수가 얼마나 철저히 속고 있는지, 그리고 자신이 얼마나 옳았는지 확인되는 순간이었죠. 며칠 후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민수가 회사에서 징계를 받았다는 소식이 들려온 거죠. 서린이 민수 명의로 받은 투자금 중 일부가 실제로는 회사 자금이었다는 게 드러났습니다. 서린이 민수를 이용해 횡령을 저질렀던 거예요. 민수의 인생은 하루아침에 나락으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회사에서는 징계위원회가 열렸고 결과는 해고였죠. 이십 년간 다닌 회사에서 쫓겨나는 순간이었습니다. 더욱 치명적인 건 횡령 혐의로 검찰 조사까지 받게 됐다는 사실이었어요. 오빠 미안해요. 제가 잘못 생각했나 봐요. 서린은 차갑게 돌변했습니다. 민수가 더 이상 쓸모 없어졌다고 판단한 거죠. 투자금은 이미 그녀의 계좌로 빠져나간 상태였고 연락도 점점 뜸해졌습니다. 서린아, 지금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내가 너 때문에 모든 걸 잃었는데. 오빠가 알아서 하신 일이잖아요. 저는 그냥 받았을 뿐이에요. 서린의 목소리에는 죄책감이라곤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민수를 귀찮아하는 기색이 역력했죠. 결국 민수는 혼자 모든 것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통장은 텅 비었고 신용카드는 모두 정지됐습니다. 오피스텔 두 채는 대출 담보로 잡혀 있어서 매각도 쉽지 않았죠. 설상가상으로 지영과의 재산 분할 조정에서도 불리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재산 분할 비율을 칠 대 삼으로 결정합니다. 부인께서 칠십 퍼센트, 남편께서 삼십 퍼센트입니다. 조정위원회 선고에 민수는 멍해졌습니다. 자신의 명의로 된 재산 대부분을 지영에게 넘겨줘야 한다는 얘기였거든요. 호텔에서 연명하던 민수는 결국 돈이 떨어져 체크아웃을 해야 했습니다.
갈 곳이 없었죠. 친구들은 모두 연락을 끊었고 회사 동료들도 피하기 바빴습니다. 사람들은 민수를 보며 수군거렸어요. 저 사람 부인 버리고 젊은 여자한테 빠져서 인생 망친 거 아니야? 자업자득이지 뭐. 민수는 처음으로 자신이 저질러 놓은 일의 크기를 깨달았습니다. 십오 년간 함께한 지영의 소중함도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도 이제야 알겠더군요. 비가 내리는 어느 저녁, 민수는 결국 지영이 살고 있는 아파트 앞에 섰습니다. 초라한 모습으로 비에 젖은 채 말이죠. 용기를 내어 현관벨을 눌렀습니다. 누구세요? 지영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민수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어요. 나야. 민수야. 문이 열렸습니다. 지영의 얼굴에는 놀람과 당황이 교차했죠. 미안해. 지영아. 내가, 내가 정말 잘못했어. 돌아가고 싶어. 민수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자존심도 체면도 모두 버린 채 애원하는 모습이었죠. 지영은 말없이 민수를 바라봤습니다. 비에 젖어 초라해진 남편의 모습을 보며 복잡한 감정이 교차했죠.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이었고 십오 년을 함께 살았던 사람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그 감정도 잠시뿐이었습니다. 이제 와서 그런 말을 하시는군요. 지영의 목소리는 차분했습니다. 분노도 없었고 슬픔도 없었어요. 그저 담담했죠. 지영아, 제발. 나 정말 잘못했어. 서린이는 이미 연락도 안 받고 회사에서도 쫓겨났어. 갈 곳이 없어. 그건 당신이 선택한 일이잖아요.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라고 하지 않았나요? 민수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자신이 했던 말들이 그대로 돌아오고 있었거든요. 그때 옆집 문이 열렸습니다. 정장을 단정하게 차려입은 남자가 나왔죠. 바로 혜성이었습니다. 누나, 괜찮으세요? 혜성은 민수를 보더니 조용히 지영 앞으로 다가섰습니다. 민수는 깜짝 놀랐어요. 지영의 옆집에 젊은 남자가 살고 있다는 걸 몰랐거든요. 혜성아, 괜찮아. 별일 아니야. 누나, 오늘 이사 도와드릴게요. 짐 정리 다 됐어요? 혜성의 말에 민수는 더욱 당황했습니다.
이사라니, 지영이 어디로 이사를 간다는 걸까요? 응, 고마워. 새 아파트 정말 마음에 들어. 한강 뷰에 넓고 무엇보다 투자 가치가 좋더라. 지영은 민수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그 미소는 따뜻하지 않았어요. 아, 그리고 혜성아. 내일 상장 기념 파티 준비는 잘 되어가고 있어? 네, 누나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정말 감사드려요. 혜성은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진심 어린 감사의 표현이었죠. 민수는 그제야 상황을 이해했습니다. 지영이 투자한 회사가 상장됐다는 얘기였고 그 대표가 바로 혜성이었던 거죠. 지영의 투자 안목이 또 한 번 적중한 셈이었습니다. 당신이 뭘 놓쳤는지 이제 아시겠어요? 지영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는 이제 투자자예요. 그동안 당신 명의로 묶여있던 자산들이 모두 제 것이 됐거든요. 새로운 시작이죠. 민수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지영이 얼마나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는지 이제야 깨달았거든요. 모든 걸 주겠다던 사람은 모든 걸 뺏길 준비도 돼 있어야 하는 법이에요. 지영은 차분하게 문을 닫았습니다. 민수는 빗속에 혼자 남겨졌죠. 정말로 속옷 한 장 외에는 남은 게 없었습니다. 며칠 후 지영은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새 아파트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그녀는 성공한 투자자였고 자유로운 여성이었어요. 반면 민수는 고시원에서 새 출발을 해야 했습니다. 그것도 혜성이 마지막 자비로 보증금을 내준 덕분이었죠. 지영은 창가에 서서 한강을 바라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진짜 인생은 이제부터 시작이었거든요.